천사백육십칠 번. 다음 원을 X축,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X축이랑 Y축에 동시에 접합니다. 자, 축에 접하는 원은 X좌표나 어, 원의 중심의 X좌표 또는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랑 같은 거지요. 혹시나 기억이 가물한 사람이 있을까봐 Y축이 있고 원이 요렇게 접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만약에 중심의 좌표가 예를 들어서 이, 뭐 사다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 X좌표가 이니까 요 길이가 요 이의 절대값, 이의 절대값, 반지름의 길이가 이가 된다. 이런 뜻인 거야, 지금. 자, 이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란 얘기죠. 자, 요 원을 표준형으로 바꿔봄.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십일 이항 했고요. 상수항 얼마 생겼습니까? 오가 생겼네요. 그 십육이네. 자, 반지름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지금. 중심이 마이너스 일, 이요. 자, 평행이동을 합니다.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그러니까 X좌표, 너가 원의 반지름 사가 되면 되고 이 플러스 n 너도 얼마? 사가 되면 되겠네요. 왜냐면은 저기 일, 사 분면 그랬으니까 X좌표, Y좌표가 중심의 X좌표, Y좌표가 전부 양수니까. 따라서 M은 오, N은 얼마? 어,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가 M 빼기 N 그랬으니까 M에서 N 빼면 삼이 정답이겠다.